자, 이제 2011년 3월 교육청 가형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연속함수 fx가 주어져 있네요. 자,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그래. 모든 실수 x에서 fx 플러스 5는 fx다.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으니까 요놈은 결국 지금 이제 무슨 함수로 우리가 만들어낸다. 그래, 주기함수구나. 주기가 얼마가 된다? 5가 되는 주기함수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러면 이 주기함수가 지금 뭐가 돼야 돼? 연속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풀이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주기함수가 지금 이제 연속이 되어야 되니까 당연히 첫 번째, 여기서 경계선이 누구야? 1이야. 그럼 봐봐. 첫 번째는 x는 1에서 얘가 지금 뭐가 돼야 돼? 연속이 될 거다. 이렇게 판단해 주고요. 당연히 경계선에 붙어 있어야 되니까. 자, 그 다음 얘가 그래프가 반복적으로 계속 그려질 건데 양 끝쪽에서 서로 붙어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두 번째는 내가 지금 뭘 볼 수 있다? 얘는 지금 이제 마이너스 2에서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마이너스 2에서의 함수값이랑 3에서의 함수값으로 어때야 돼? 같아야지만 그래프가 끝에서 붙어낼 수 있겠지. 그래서요. f의 지금 이제 마이너스 2라는 녀석과 f의 마이너스 2랑 그 다음에 f의 3이랑 서로 어때야 돼? 양 끝이 서로 같아야지만 얘는 연속함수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제 경계선 자체에서 연속이 되니까 x는 1에서 지금 이제 연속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위에 있는 식은 1보다 작으니까 좌극한 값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좌극한 구해주면 limit 해가지고요. x가 지금 이제 1보다 작을 때 식은 2x 플러스 a야. 그러면 여기다가 1 집어넣게 되면 2 더하기 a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죠? 됐어, 여기까지. 그 다음 우극한이랑 함수값은 동일할 겁니다. 그러면 f의 1값이랑 자, limit 해가지고요. x가 지금 이제 1보다 클 때는 밑에 있는 식을 데리고 올 거니까 요놈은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다. 1을 집어넣게 될 거니까 1 더하기 b 더하기 3. 얘네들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러면 식을 지금 이제 만들어주자. 2 더하기 a 값은 자, 두 개 더하니까 4죠. 자, 4 더하기 b가 됩니다. 넘기고 넘기게 되면 a 빼기 b는 얼마구나? 2가 되는구나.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먼저 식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괜찮지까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지나가서요. 양끝값도 서로 어때야 된다고? 같아야 돼. 그래야지만 뭐가 될 수 있으니까 연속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f의 마이너스 2를 구하면 위에 있는 식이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a.
그 다음에 f의 3을 구하면 아래쪽에다 3을 넣는 거니까 9 더하기 3b 더하기 3. 이 두 개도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풀게 되면 마이너스 4 더하기 a 값은 12 더하기 3b가 되고요. 넘겨주게 되면 a 마이너스 3b는 16이다. 이걸 가지고 두 개를 뭐 해주면 되겠다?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주면 되겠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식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지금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a-b 값은 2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3b의 값은 16이야. 두 개를 뺄까요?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거 빼버리면 2b가 남고 마이너스 14가 되면서 b 값은 마7입니다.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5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fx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세 번째 지나가서 결국 fx라는 식은요, 이렇게 되겠네. 얘는 지금 이제 2x하고요. a 값이 마이너스 5야. 요놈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부터 x가 지금 이제 1까지 갈 거고, 자, 그 다음 아래쪽 x제곱하고요. b 값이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7x 플러스 3 적고, 얘는 x가 1부터 어디까지 간다? 3까지 간다. 이렇게 한 주기의 그래프가 완성이 된 거야. 자, 그런데 문제에서는 지금 이제 누구를 구하라고? f의 2011 값을 구하자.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f의 2011. 항상 주기함수 문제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그래, 얘는 주어져 있는 정의 안쪽으로 집어넣어야 된다. 그러면 주기가 5가 될 거니까 5를 계속 빼나가면 되겠죠. 그러면 5를 빼게 되면 얘는 지금 이제 f의 2006과 똑같고요. 얘는 지금 f의 2001과 똑같고요. 쭉쭉쭉쭉 가다가 내가 지금 이제 5를 계속 빼나가. 그러면 f의 뭐랑 똑같아질 거다? 1이랑 같아질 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죠? 그러면 f1 값은 여기에 넣든 극한과는 똑같을 건데, 자, 여기다가 지금 이제 함수값이니까 1을 때려 넣자. 결국 f1 값은 1 마이너스 7 더하기 3이 될 거니까 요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해가지고 정답은 몇 번이구나? 4번이구나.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죠. 주기함수는 무조건 주어져 있는 정역 안쪽으로 내가 끌고 와서 문제를 풀어준다. 그 생각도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주기함수가 지금 이제 연속이 돼야 돼. 그러면 경계선 자체에서 연속이 될 거고 양 끝값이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것만 잘 기억하면서 문제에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